사실은 아까 오빠 친구를 만났어요.
아, 그래? 그래서 오빠 생각나서?
그렇기도 하고 그 오빠가 얼마 전에 우리 오빠 와이프를 만났었대요.
오빠 와이프라면 힘찬이 생모? 아, 그래서 어떻게 지낸대?
재혼할 것 같더래요.
아, 그렇구나. 그래서 동희 씨 마음은 어떤데? 힘찬이 버리고 잘 사는 것 같아서 억울하고 분해?
나도 잘 모르겠어요. 그렇기도 하고 그래도 힘찬이를 낳아준 사람인데 잘 살고 있는 게 다행이기도 하고요. 아무튼 내가 그 사람한테 바라는 건 딱 하나예요.
딱 하나? 그게 뭔데?
평생 나랑 힘찬이 앞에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.
재혼할 것 같다며? 그럼 안 나타날 거야.
그렇겠죠?
그럼. 그러니까 그런 걱정은 말고 이제 우리 차례니까 우리 결혼할 생각이나 하자. 응?
알았어요.